가을입니다. 저희 집 가을 풍경 좋죠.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 저쪽에 사실은 단풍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희 집에 심어놓은 단풍도 좋지만 자연이 주는 단풍도 너무 좋죠. 가을에 치추 높이는 산국도 아주 예쁘고요. 아직도 백일홍이 피어있죠. 어, 감국도 지금 너무 좋아요. 저는 감국차가 너무 달콤하기도 하고 머리에 굉장히 좋잖아요. 저희 나이에는 치매에도 좋고 해서 어, 그런 소리를 제가 들었기 때문에 뭐 감국을 더 자주 마십니다. 예방 차원에서. 그리고 감국이 지금 엄청나게 따달라고 와, 예쁘게 피었어요. 오늘 지인들을 초대해 두었어요. 이때 긴병 꽃풀이 정말 많이 자리했죠. 내년에 봄에 꽃도 예쁘지만 풀을 덜 나기도 하고 신선한 공기도 준답니다. 결명자도 지금 수확하라고 하고, 어, 저번 여름에 제가 국화 삽목해서 심은 아이들이 이렇게 예쁘게 됐어요. 원 뿌리가 있는 애들은 사실 키가 너무 커서 예쁘지 않는데 이렇게 어, 가지치기를 해서 삽목해 놨던 친구들은 지금 정말 예쁩니다. 색깔도 다양하게 나왔어요. 여기만 심어놓은 게 아니라 저쪽까지 심어놨는데 예쁘게 나왔습니다. 어, 오늘은 가을에 이제 조그만 저희 텃밭이잖아요. 몇 평 되지 않는 텃밭이 구석구석에 있는데 오늘은 들깨를 어, 수확하려고 합니다. 들깨가 이렇게 서서리 정도를 <clears throat> 맞아서 이렇게 뭐 폭삭한 친구도 있지만 아주 이렇게 노랗게 단풍이 든 친구 있죠. 이 친구들이 정말 맛있습니다. 들깨를 베서 잎을 이렇게 땁니다.
제가 지금 베고 있는 중인데 여러분이 생각나서 아, 이거는 찍어 두어야 되겠다 했어요. 사실은 이렇게 음, 깨끗하지 않고 먼 이 벌레 먹는 거에다가 뭐 여러 정말 지저분하잖아요. 근데 이 단풍들은 이 친구들을 소금물에 절여놨다가 한겨울에 쓰레기 삶듯이 푹 삶아서 양념해서 깻잎 장아찌를 만들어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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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깻잎 장아찌가 됩니다. 새파란 깻잎 큰 것보다 이 토종 깻잎 뭐 종류는 아니지만 제가 토종 깻잎처럼 맛있습니다. 토종 깻잎은 얇고 작은데 얘는 조금 크잖아요. 왜냐하면 들깨를 먹기 위해서 약간 큰 시중에 파는 들깨를 심었거든요. 저쪽에 토종 깻잎은 또 따로 먹었습니다. 이만큼 심어서 저희는 들깨 일 년 동안 이제 쓰고요. 깻잎 일 년 동안 먹습니다. 귀농하셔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양의 그 들깨를 두 분이서 세 분이서 먹진 않잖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들깨를 요 정도만 심어서 반찬으로 해 먹습니다. 사실은 뭐 그 넘치지도 부족하지도 않아요. 깻잎 이거 물론 아들, 딸 저희 삼남매인데 나눠주고 저희 먹고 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깻잎만 먹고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배추쌈도 좋죠. 호박잎 며칠 전까지 먹었죠. 그리고 저기 고구마 밭에 고구마 줄기 계속 이때껏 먹었죠. 이제부터는 겨울에는 고구마부터 이제 감, 오늘 아침에도 저기 아직 단감이 저렇게 남아있죠. 저희 집에는 단감이 몇 그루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서리가 내려서 너무 맛있습니다. 단감과 대봉 지금 따서 홍시도 만들고 겨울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새들도 <laughs> 겨울 준비하느라 지금 막 소리가 엄청 시끄러운데 저희들도 가을에 뭐 풍경도 느끼지만 겨울 준비가 한창 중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하나하나 매일매일 하루에 한 시간씩 뭐 할 일을 합니다. 아침에 어 출근하기 전에 깻잎 지금 수확하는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물에 담궈서 양념해서 장아찌 하는데 소금물에 담그는 것까지 지금 해 두시면 간장 담는 농도 있죠.
그 정도 이십 브룩스 정도에, 그러면 뭐 일 킬로그램에 이백 그램 정도의 그 소금을 풀어서 건물에 담궈 두시면 언제든지 변질이 없으니까 겨울 내내 푹 삶아서 장아찌 해 드시면 됩니다. 깻잎 장아찌 꼭 하세요. 강추합니다. 귀농하셔서 꼭 심어서 일 년 동안 먹을 반찬 중에서 깻잎 장아찌 최고입니다.